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월 십육일 서울 중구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 및 공급망 강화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전략에 따라 정부는 올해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연 평균 설비 용량 육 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 발전 시설을 꾸준히 보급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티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상 이천삼십 년 국내 신재생 설비 용량 보급 목표는 태양광이 사십육 점 오 기가와트, 해상풍력의 경우 십사 점 삼 기가와트였는데 이천이십삼 년까지 실제 들어선 태양광 및 해상풍력의 누적 설치 용량은 각각 이십삼 점 구 기가와트, 영 점 일 기가와트에 그쳤습니다. 이에 비춰보면 이번 목표는 상당히 의욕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재생에너지 중 보급량이 상대적으로 많았던 태양광의 경우 주민 수용성 및 계통 확보가 비교적 용이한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보급을 추진합니다. 또한 농업과 태양광 발전을 병행할 수 있는 영농형 태양광 사업, 제로에너지 건축물과 연계된 건물 일체형 태양광 등 새로운 시스템 역시 활성화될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전략에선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의 개편도 이뤄집니다. 정부는 RPS제도 중심의 현 신재생 전력시장을 장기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방식으로 전환해 대규모 재생에너지 보급을 촉진하고 기업의 경제적 부담까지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현재 주요 발전사들은 RPS 제도에 따라 일정 비율의 신재생 의무공급 비율이 지정받게 되는데요. 이때 발전사들이 직접 의무량을 채우지 못하면 개인 발전 사업자들로부터 신재생 공급 인증서인 알이씨를 구매해 목표를 채워야 합니다. 이렇게 발전사들이 알이씨를 사는 데 들어간 돈은 결과적으로 한국전력이 전기 고객에게 청구한 전기요금에 기후환경요금 명목으로 붙게 되며 지난 이천이십이 년의 경우 RPS 비용으로 약 삼조 원가량이 들어갔습니다. 게다가 민간 기업들이 범세계적인 추세인 알이백 운동에 동참하기 위해 재생에너지 구매를 늘려감에 따라 알이씨 가격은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재생에너지 수요가 늘어나는 과정에서 알이씨 가격까지 동반 상승하면서 민간 기업의 부담이 점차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도 전력 거래 시장을 고정가격 계약으로 전환하는 방향으로 제도를 개편한다는 계획입니다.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방식을 통해 신재생 설비 투자를 좀 더 체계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 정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산업부는 기업의 알이백 참여를 지원한다는 차원에서 태양광 등 신재생 발전 사업자로부터 직접 전력을 구매토록 하는 시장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산업부는 최근 알이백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 속에서 국내 재생에너지 수요 기업이 총 일 점 삼 기가와트 규모로 직접 피피에이 계약을 추진한 것으로 파악하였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이번 전략 발표 후 순차적으로 주요 세부 과제별 후속 정책 수립을 관계 부처와 추진하겠다며 원전이나 수소 등 다른 무탄소 에너지와 재생에너지 간 균형 있는 육성 방안을 지속해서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